공통근을 가지는 경우요. 자, 우리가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어진 연립방정식이다라고 할 때 이렇게 동일한 인수를 가졌다라고 한다면, 자, x equal 알파를 우리는 공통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자, 이런 전체 하나하나를 우리는 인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요렇게 두 개의 곱으로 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요까지의 식을 우리가 f와 gx라고 했을 때 그것이요, 요렇게 인수분해되는 구조에서 자, 공통인수를 갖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쵸? 그것을 연립방정식으로 봤을 때 공통근을 갖는다라 할 수 있잖아요. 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 자, 문제가요, 우리 문제를 접하면 당연하지가 않습니다. 왜요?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 있는 구조라고 한다면 당연히 공통인수가 있으면 공통근을 가진다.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 파란색으로 적혀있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통근을 갖게 되는 경우라면은, 자, fx, gx를 뺀다라는 연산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뺀다라는 다항식 연산을 해볼 때 이 gx는 여전히 버젓이 살아있습니다. 이까지는 계산이 되어져서 뭔가 뭉개지는 어떤 계산이 되어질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여전히 gx의 구조가 남아있기 때문에 공통인수를 여전히 가진다. 뭔 말이냐면 뺄셈을 하여도 공통인수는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아, 더하기를 하면요. 더하기 하여도 마찬가지죠. 자, 문제를 한번 접근해 봅시다. 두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저것 이게 완전 뭉개져 있어요. 인수분해되어 있는 구조가 아니다 말이죠. 그런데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질 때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겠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두 식을요, 빼기 연산을 해봤을 때 만일에 빼기 연산한 것이 인수분해 되어진다면 그 안에 공통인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아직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자, 이 문제를 가지고 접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식에서 2번식을 빼볼게요. 자, 뭔 소리? fx, gx를 빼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빼봤더니 a 플러스 1의 괄호 x가 되었고 플러스 a 플러스 1 equal 0 이렇게 되었네요. 자, 그냥 우리는 빼봤을 뿐입니다. fx에서 gx를 빼봤어요. 빼봤는데 걔네 식이요, 자세히 보니까 인수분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x 플러스 1 equal 0 이렇게요. 자, 좀 전에 뭐라 그랬냐면 뺄셈을 하여도 그 안에 만일에 공통근을 갖는 공통인수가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살아있다고요. 자, 여기 보니까 아, 여기에 가면 공통인수를 가지는 구조였겠구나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혼란을 우리가 피해가기 위해서요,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오직 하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a가 마이너스 1인 경우가 하나 있을 수 있고 x equal 마이너스 1이 되는 경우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이 경우는요, a가 마이너스 1이 되어지면, 자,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두 식이요, 똑같아져 버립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지는 경우가 아니게 되는 것이지요. 자, 그럼 반드시 얘네가 공통근으로서 작용을 해 주어야 합니다. 왜요? 공통인수를 가지게 된다 했기 때문에요. 공통을 가진다라는 말은 공통인수를 반드시 가지는데 그 공통인수가 곧요 x 플러스 1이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것을 공통근으로, 이것과 이것의 공통된 근으로 생각한다라는 말은 이것이 얘네 식에서의 근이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1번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성립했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2번식에 대입해서도 성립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1번식에 대입을 해보면 1 마이너스 a 플러스 2a가 되어지 이퀄 0이 되어졌죠. 그래서 a 값이 얼마가 되어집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네요. 상당히 까다롭죠.